귀주대첩은 천십구 년에 발생한 고려와 거란의 전투로 강감찬 장군의 군사적 재능이 가장 빛난 전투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. 거란은 당시 강력한 군사력을 바탕으로 고려를 침략했으며 고려는 국가의 운명이 걸린 절체절명의 위기에 직면했습니다. 강감찬은 이 위기 상황에서 고려 군의 지휘관으로서 전면에 나섰습니다. 그는 거란군의 전략과 전술을 면밀히 분석하고 고려군의 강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전략을 세웠습니다. 강감찬의 전략은 거란군을 유인하여 귀주 지역으로 끌어들인 뒤 지형과 기습 공격을 활용하여 적을 섬멸하는 것이었습니다. 전투 당일 강감찬은 군대를 세심하게 배치하고 거란군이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기습 공격을 가했습니다. 이 공격은 거란군에게 큰 혼란을 야기시켰고 고려군은 이를 기회로 삼아 거란군을 대파하는 데 성공했습니다. 귀주대첩의 승리는 강감찬의 뛰어난 전략과 전술, 그리고 그의 지휘 아래 결집된 고려 군의 용맹함이 어우러진 결과였습니다. 이 전투는 고려에게만 중요한 승리가 아니었습니다. 귀주대첩은 거란에게 큰 타격을 주었으며 이후 동아시아 지역의 국제질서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. 강감찬의 리더십과 전략적 사고는 이 전투를 통해 고려의 독립과 주권을 지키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. 강감찬 장군의 리더십은 귀주대첩뿐만 아니라 그의 전 생애에 걸쳐 고려의 군사와 민중을 이끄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그의 리더십은 몇 가지 핵심 요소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강감찬은 군사적 결단력과 전략적 사고를 바탕으로 신속하고 효과적인 결정을 내렸습니다. 이는 귀주대첩에서 볼 수 있듯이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하고 전황을 유리하게 이끌어낼 수 있는 능력을 의미합니다. 둘째, 강감찬은 군인들과의 소통을 중시했습니다. 그는 군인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그들의 사기를 고취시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이러한 소통은 군대 내부의 단결력을 강화하고 전투에서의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. 강감찬은 또한 민중과의 소통에도 주력했으며 이는 국가 전체의 동력을 결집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. 셋째, 강감찬은 윤리적 리더십을 실천했습니다. 그는 정의와 도덕을 중시하며 이를 군사적 결정에 반영했습니다. 이러한 접근 방식은 그가 군인들과 민중 사이에서 존경받는 이유 중 하나였습니다. 강감찬의 리더십 아래 고려 군대는 단순한 군사적 힘을 넘어서 정의를 위해 싸우는 집단으로 인식되었습니다.